우리 옆 사람에게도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눈을 쳐다보시고 옆 사람 골라 잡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눈을 보시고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정말로 잘 나오셨습니다. 자, 손을 이렇게 드시고 앞뒤 좌우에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뒤도 보시고 옆도 보시고 환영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누미노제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누미노제, 심리학 용어인데요. 루돌프 오토라는 학자가 한 말입니다. 인간이 거룩한 존재 앞에 섰을 때 자신이 피조물임, 피조물이라는 걸 깨닫고 감성적으로, 미학적으로, 직관적으로 체험하는 것을 바로 누미노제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거룩한 체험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무서운 신비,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전율적인 무서움, 압도적인 권위, 다른 말로 하면 사람의 영혼을 홀리는 가치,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단순하게 표현하면 인간은 자신이 두려워하는 걸 섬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굴 섬긴다고요? 자신이 두려워하는 걸 섬기는 게 인간이다라는 말이 있다는 거예요. 자, 적용해 볼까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누구를 섬기게 될까요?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그렇죠? 또 적용해 볼까요? 사람을 두려워하면 누구를 섬기게 되죠? 사람을 섬기게 되죠. 질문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사람을 섬기면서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십니까? 답을 위한 답이 아니라 진짜 나는 일상에서 어떻게 태도를 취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저를 한 번 더 따라해 주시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은혜입니다. 뭐가 은혜라고요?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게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두렵지 않으면 세상에 두렵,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게 너무 많아요. 하나님이 최고로 두려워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더 두려운 것들이 많으면 사는 게 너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틀 전 금요일 날 오후 일곱 시쯤에 길동 복조리 시장 입구에서 사고가 난 건 뉴스 보셨어요?
우리 맨날 가는 소방서로 진입해가지고 아마 거기인 것 같은데 소방서로 안, 안쪽 골목으로 복조리 시장 쪽으로 진입하자마자 과일 가게가 나오죠. 그렇죠? 오른쪽 대가게 아마 그 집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 그 앞에서 어, 승용차 육십 대 운전자가 어, 본인은 그, 그걸 뭐라 그러죠? 급발진이라고 지금 주장을, 주장을 한다고 하는데 갑자기 확 그 가게로, 가게 쪽으로 확 치고 들어와서 열한 명이 다쳤어요. 이틀 전 저녁 얘기입니다. 얼마 전에 명일동의 싱크홀로 어, 오토바이 운전자가 빨려 들어가서 죽는 뉴스를 여러분 영상 다 보셨을 거예요. 그 주유소는 제가 한 달에 한두 번씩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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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 한두 번 가서 주유하는 주유소 바로 앞이에요. 항상 제가 다니는 길입니다. 지금은 다 덮어서 공사가 끝났지만 거길 다닐 때마다 움찔움찔해요. 옆에 서 있습니다. 신명초등학교 앞 사거리에도 구멍이 나가지고 거기 메꾼 거 알고 계십니까? 또 강동역 앞에도 또 구멍이 나서 또 메꾼 적이 있어요. 둔촌역, 그 길동 사거리 옆에 둔촌역 방향으로도 또 구멍이 나서 메꿨던 적이 뉴스에 이미 다 나왔어요. 강동구에 지금 구멍이 제일 많다 그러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를 무섭고 두렵고 불안하게 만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연 무엇을 무서워하면서 두려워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성경에 보니까 무서워했다, 두려워했다라는 표현이 참 많이 나오는데 구약 성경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나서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표현이 나오고요. 출애굽기 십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집트 애굽의 산파들이 애굽 왕이 히브리인의 남자아이가 태어나면은 다 죽여버리라는 왕의 명령을 거스르고 살려줬어요. 이유가 뭐냐? 출애굽기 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두려웠기 때문에. 하나님이 두려워서, 요즘 대통령의 권위가 아니에요. 그 정도 차원이 아니에요. 요즘 뭐 대통령에 대해서 별소리를 다 하는 시대지만 고대 사회 이집트의 제국의 왕의 명을 거역했다? 그 목 날아가는 상황인데 산파들이 그 왕이 두려워진 게, 두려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워서 왕의 명을 어기면서까지 하나님 두려운 줄 알고 행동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두려워했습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의 기적을 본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했어요. 예수님이 바다를 잔잔케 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두려워했습니다. 변화산에서 제자들은 변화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경외라는 단어가 있는데 거룩한 두려움을 얘기하는 표현입니다. 거룩한 두려움이 없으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고 세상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것과 관련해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저를 따라하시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두렵고 하나님이 두려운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줄 아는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나가려고 하는 이런 믿음의 자세, 신앙의 자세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요즘 현대 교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이 권위주의 사회가 아니잖아요. 탈권위주의 사회잖아요. 인간의 자유를 추구하는 철학사조와 미술사조와 또 책과 드라마와 영화에서, 그죠? 우리의 의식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점점 더 무언가에 종속되기보다 자유롭기를 원하는 그런 어떤 영향들이 이 시대에 편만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 두려운 줄도 모르고 사람들을 존중할 줄도 모르는 마음이 점점 더 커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상황 속에 오늘 고린도전서 이 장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는가? 저를 한번 핵심을 좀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십자가에 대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십자가에 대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 가지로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 번째인데요. 저를 따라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 근거 구절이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나오는데요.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첫 번째 약하고, 두 번째 두려워하고, 셋째 심히 떨었노라. 아멘. 이 중에서 두 번째 두려워하는 마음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두려워하는 마음. 자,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한 편지를 쓴 이 바울은 왜 두려워했다라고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 바울은 당대 세계 최고의 석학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 당시 철학이나 지식이나 자신의 인생 경험과는 비교 불가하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한 것입니다. 이 표현을 달리 표현한 것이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인데요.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 중에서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와 두 번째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이 절에서 두 가지 얘기하죠. 바울이 첫 번째 무엇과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거, 이거 두 가지의 핵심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과 십자가가 핵심이에요. 자, 쉬운 예를 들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목요전도대가 오전 열 시에 항상 매주마다 모여서 예배를 잠깐 이 층 유수동무실에서 드리고 굽은다리 전철역 앞과 그리고 케이티엔지 앞에, 그리고 길 건너편 버스 승강장, 그리고 요 앞에 천동초등학교 사거리 그 앞에서 서너 팀이 나누어서 전도지를 매주 목요일마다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어디 가서 전도지를 물티슈를 나눴냐면 국민은행하고 우리은행 사이에 있는 신호등 바로 앞에서 우리은행을 등지고 어, 거기 앞에 신호대기 딱 걸려서 신호대기 걸려서 이제 건너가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저는 물티슈를 나눠주고 있었는데요. 한참 이제 물티슈를 나누는데 길 건너편에 어떤 남자분이 저보다 키도 크고 어, 잘생긴 남자분이 하나 이렇게 걸어오더라고요. 나이는 한 육십 전후쯤 됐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하나 받아갔어요. 그러고는 딱 전달했더니 웃으면서 이걸 받으시더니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도 예수님을 믿습니다. <laughs> 이렇게 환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아, 이 사람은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는 사람이구나.
그 마음이 딱 오더라고요. 이분이 그러고는 받아들고는 그냥 딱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업무를 보고 은행 업무를 보고는 다시 나오다가 어, 저를 먼저 알아보고는 인사를 먼저 하면서 신호 바뀌기 전까지 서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좀 잠시 했어요. 본인이 뒤늦게 신앙생활을 하게 됐대요. 그리고는 신학 공부를 했대요. 그리고는 안산에 가서 또 서울에 있는 어, 아는 연결된 데 가서 말씀을 한 번씩 나누고는 한답니다. 딱 교회 전담 목회자는 아닌데 신학 공부를 했고 뒤늦게, 그리고 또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 그리고 고아와 또 어려운 장애인들에 대한 특별한 마음을 주셔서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노라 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저와 함께 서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목요 전도대에 나가서 거리에서 사람들한테 이 전도지를 나누고 물티슈를 나누고 이렇게 대하다 보면 대다수가 본체 만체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간혹 가다가, 아주 간혹 가다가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저 교회, 다른 교회 다녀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간혹, 아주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좀 전에 만났던 이분은 누구를 믿는다고요? 저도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거 대놓고 얘기하는 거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정확한 믿음이 있지 않으면, 그죠? 초면에 그냥 교회 다닌다고 얘기하는 것보다 이게 아다르고 다른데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게 이게 그냥 나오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는 기독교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이거 없이 만약에 설교자가 설교를 한다거나 예수님과 십자가가 없는 채 교회 생활을 한다면 이건 종교 생활이지 기독교 신앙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정확하게 점검하셔야 돼요. 나는 진짜 예수님을 믿는가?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살아가는가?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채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방향성은 하늘과 땅 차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동네 사람들에게, 지인들에게 전했지만 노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사위들은 장인 롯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장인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겼던 애굽 사람들은 홍해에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과 저주가 임한다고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동물의 세계라는 프로그램 여러분 보신 적이 있죠? 아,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얘기를 좀 해봐요. 동물의 세계 본 적이 있지요? 바로 가만히 있어요. <laughs> 자, 자, 동물의 세계에 사자가 짐승을 잡아가지고 새끼들 먹이려고 이렇게 갖다 놓은 거 본 적이 있으시지요? 그러면 누가 엿보지요? 그걸 하이에나가, 그죠? 그걸 훔쳐 먹으려고 호시탐탐 노립니다. 근데 제가 봤던 그 프로그램에는 사자 새끼 네 마리만 있고 어미들이 없는 거예요. 아버지 엄마가 어디 간지 없어요. 사자 새끼 네 마리만 있어요. 먹잇감은 갖다 물어놨어요. 근데 하이에나가 이 사자 새끼 네 마리를 겁을 낼까요? 겁을 안 낼까요? 겁을 안 내요. 사자는 사자인데 새끼거든요. 힘이 없다라는 걸 하이에나도 아는 거예요. 겁을 안 내요. 여러분, 동물의 세계에서도 나보다 힘이 있냐, 나보다 힘이 없냐를 눈치채는 겁니다. 그리고 두려워할까 두려워하지 않을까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이치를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가져와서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과 아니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삶의 방향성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 많이 들어보셨죠? 다윗이 하나님을 기본적으로 두려워했을까요? 안 두려워했을까요? 두려워했습니다. 근데 다윗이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했을까요? 다윗이 나단 선지자한테 어떤 말을 들었는지 사무엘하 십이 장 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들은 말이에요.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누가 들은 말이라고요? 다윗이 들은 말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한테 책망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업신여겼을 때 어떤 결과가 오느냐? 우리아 장군을 죽이고 밧세바를 취한 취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 아무리 좋은 사람도요, 하나님, 마, 하나님의 말씀이 두려워지지 않는 그 순간 그 사람의 인생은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습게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일순위로 자리 잡지 않는 인생은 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다윗의 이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통해 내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에 대해서 표현을 한 게 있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신을 낮추시오. 남을 판단하지 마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요. 자신을 낮추래요. 남을 판단하지 말래요. 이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덤덤하다면 내가 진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맞나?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 말씀에, 자, 아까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나오죠. 그 중에 약하고 약한 마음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약한 마음. 자, 여기 나오는 약한 마음은 육체적으로 허약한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따라합니다. 마음의 상태. 마음의 상태가 약한 걸 얘기합니다. 나, 마음이 유약하고 연약한 거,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뭘 얘기하는 거냐? 자, 그 근거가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있는데 묶어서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오 절 다 같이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무엇에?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제가 지난주에 그리스를 갔다 왔거든요. 비행기 타고 갔다 온 건 아니고요. 아, 유튜브로 갔다 왔어요. 그리스 남단에 가면 이 고린도 지역이 있어요.
요즘은 고린도 지역이 낙후가 되어서 배도 드나들지 않는 그런 도시가 되었고, 어, 거기에 가면 어, 이 한 육 킬로미터 정도를 어, 길을 뚫어놔가지고 거기가 배가 드나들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운하가, 고린도 운하가 뚫려 있어요. 세계 삼 대 운하 중에 하나인데요. 옛날에는 이쪽에서 산을 넘어가지고 배를 옮겨가지고 무역을 했던, 그 당시에 요즘으로 치면 영국과 같은 도시, 미국으로 치면 뉴욕과 같은 도시가 바로 성경시대 당시의 고린도가 그렇게 해상 무역이 왕성했던 도시가 바로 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고린도라는 지역이더라고요. 제가 그 영상과 고대 유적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가서 보고 왔어요. 이 그리스에는 여러분 많이 들으신 고린도보다 더 많이 알려진 아테네라는 지역이 그리스에 있는데요. 아테네 하면은 고대 철학이 발전했던 도시입니다. 이 바울은 고린도에 와서 전도하기 이전에 아테네에서 먼저 철학자들과 철학 논쟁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믿지를 않는 거예요. 철학 논쟁을 하고 막 똑똑한 소리를 하고 예수님을 막 변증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유식한 말로 전도를 했는데 아무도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지를 옮겨서 이 고린도 지역에 와서 바울이 고백하는 겁니다. 나는 십자가만 전하겠다. 예수님만 전하겠다. 인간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사람이 구원되고 변화될 수 있는 거지, 유식한 말로 내가 내 힘으로 전도를 한다고 그 사람의 영혼이 변화될 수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깨달은 다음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내가 약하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 지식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구나 라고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스코틀랜드에 속담이 있는데 한글로 번역하면 이런 뜻이에요. 그는 놋쇠 목을 가졌다. 다른 말로 하면 자신감이 너무 커서 자기 목을 내밀고 있는 것만 같은 그런 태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나친 자신감, 지나친 자기 확신은 복음을 전하는데 오히려 방해 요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부족을 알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신학자인 폴 틸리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나친 지식주의, 지나친 도덕주의, 지나친 정신주의로 현대사회가 점점 더 가게 될 것이다, 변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현대인의 지식과 첨단 과학은 인간을 점점 더 교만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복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심과 떨림이 없게 만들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건 쉽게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저를 따라 하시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깨달아져야 돼요. 나는 아무것도 알 수 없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할 수 있구나. 이게 깨달아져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인지 맛을 보신 분이 있고 저게 무슨 소린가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자신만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 나는 말을 할 줄 몰라요. 이사야 선지자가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에요. 바울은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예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런 겸손한 사람을, 사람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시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약함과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떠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시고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삼십 대 후반부터 결혼 주례를 시작했습니다. 참 많은 결혼 주례를 했었는데요. 결혼 주례할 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우스갯소리가 하나 있어요. 신혼은 뭐가 신혼이다? 한 사람이 신나고 한 사람이 혼나는 게 신혼이다. 이렇게 제가 우스갯소리를 항상 하곤 하는데요. 옛날에는 신랑이 신나고 신부가 혼났습니다. 옛날에는. 근데 요즘은 누가 신나요? 신부들이 신나고 신랑들이 혼납니다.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신랑들이 얼마나 결혼식에 떠는지, 예. 자리도 막 신부하고 막 바꿔 쓰고, 그렇죠? 땀을 뻘뻘 흘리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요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 앞에서 떨어야 될까요? 저를 따라 하시죠. 하나님 앞에서 떨어야 합니다. 시편 이 편 십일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는데 저를 한번 따라 하시겠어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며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떨려요. 하나님 앞에서 떨 때 인생이 질서가 잡히고 중심이 잡히고 인생의 뿌리가 바로 내려져서 진정한 즐거움을 경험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